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시의 이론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학습 목표를 소개할게요. 첫째, 한시의 형식적 특징을 이해한다. 둘째, 한시의 표현 방식 및 감상법을 이해한다. 입니다.
한시란 무엇인가요?
한시는 시인의 생각이나 감정을 운율을 살려 한자로 쓴 시를 말합니다. 한시는 크게 고체시와 근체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체시는 근체시 성립 이전에 사용한 시의 형태로 규칙이 매우 자유로우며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근체시는 당나라 때 성립된 시의 형태로 규칙이 매우 엄격합니다. 근체시는 한 구의 글자 수에 따라 오언시와 칠언시로 나뉘고 다시 절구와 율시, 계율로 구분됩니다. 즉, 근체시는 5글자씩 4구로 이루어진 오언절구, 5글자씩 8구로 이루어진 오언율시, 7글자씩 4구로 이루어진 칠언절구, 7글자씩 8구로 이루어진 칠언율시로 구분됩니다. 계율은 10구 이상으로 이루어진 한시를 가리킵니다. 이것을 한자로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한 구의 글자 수가 5이면 오언시인데 전체가 4구이면 오언절구, 8구이면 오언율시입니다. 한 구의 글자 수가 7이면 칠언시인데 전체가 4구이면 칠언절구, 8구이면 칠언율시입니다.
다음으로 한시를 띄어 읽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5원시는 두 자, 세 자로 띄어 읽고 7원시는 네 자, 세 자로 띄어 읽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시의 시상 전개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절구의 경우 기승전결로 시상이 전개되는데 첫 구를 기구, 둘째 구를 승구, 셋째 구를 전구, 넷째 구를 결구라고 부릅니다. 기구에서는 시상을 불러일으키며 승구에서는 시상을 이어받아 확대 발전시키고 전구에서는 시상의 변화를 주어 분위기를 전환시키며 결구에서는 시상을 마무리하여 끝맺습니다. 율시의 경우 수련, 합련, 경련, 미련으로 구성되어 좀 다릅니다. 율시에 대해서는 보충 설명을 나중에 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한시의 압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압운이란 특정한 구의 끝에 발음이 비슷한 한자를 배치하는 규칙인데 압운에 쓰인 글자를 운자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왼쪽은 한스밴드의 오락실이라는 노래 가사입니다. 끝자리에 오라는 글자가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지요? 오른쪽은 정지상의 송인이라는 한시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한자가 바로 이 한시의 운자입니다. 오원절구의 경우 기구의 끝자리에는 압운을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승구와 결구의 끝자리에는 무조건 압운을 합니다. 칠원절구의 경우 기구의 끝자리에도 압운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승구와 결구의 끝자리에는 무조건 압운을 합니다.
다음으로 한시의 표현 방식, 즉 수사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대우법은 나란히 이어지는 두 구가 내용상, 어법상 짝을 이루도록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비유법은 직접 설명하지 않고 다른 사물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과장법은 사물을 실상보다 지나치게 크거나 작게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이 중에서 대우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일로의 산거라는 한시입니다. 이 한시는 기구와 승구가 서로 짝이 되는 대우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래 뜻 풀이를 보면 서로 짝이 된다는 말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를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작품 제목에 담겨진 의미를 파악해보는 것입니다. 둘째로 작가와 작품에 대한 배경 지식을 조사해보는 것입니다. 셋째로 시어나 시구에 담긴 의미와 이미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시상 전개 방식을 통해 시의 분위기와 주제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 산이에요?
구론산. 대게는 영덕산, 피로회복 구론산, 꼬막은 벌교산, 피로회복 구론산, 바게트는 파리산, 피로회복 구론산, 방금산 구론산, 구론산.
피로.
녹차는 보성산, 피로회복 구론산, 한라봉은 한라산, 피로회복 구론산, 전자제품은 용산, 피로회복 구론산, 으라차차 구론산, 구론산.
마셔!
닭갈비는 춘천산, 피로회복 구론산, 양꼬치는 중국산, 피로회복 구론산, 깜빡했다 아차산, 피로회복 구론산, 큰 피로엔 구론산, 구론산.
피로회복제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구론산인지 아닌지.
영진 구론산 아몬드.